자, 이 지문은 그 당시 오답률 top 이였고요. 어, 내용상 양적 변화, 질적 변화 딱 이어지니까 나눠지니까 어, 서술형으로 내용 정리 좀 잘 해놓으세요. 자, 요거는 농경사회 이후 우리 사회에 일어난 양적 변화. 뭐가 늘어났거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질적 변화. 두 개를 연결시켜주면 되고 영어로는 quantitative, qualitative. 밑에는 qualitative는 나오거든요. 근데 quantitative라고 말해주진 않지만 우리는 반대로 알 수 있죠. 그래서 quantitative. 자, 그리고 서술 포인트는 여기 안에 whether 뭐뭐인지 아니든지 간에 이거가 지금 명사절인지 부사절인지 한번 봐줄래요? 어, 여기까지요. Whether절 안에 여기가 주어고 동사고요. 얘 자체는 지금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명접이지요. 그리고 뭐뭐에 관계없이 regardless of whether 사람들이죠. 농경사회 이후에 존재했던 능동으로 존재하니까 existed 안 되고 농경사회 이후에 존재했던 사람들이 그리고 사람들이 복수니까 여기에 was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더 행복했던 건강했던 or neither 둘 다 아니던지 상관없이 it is undeniable that deny가 부인하다는 거니까 부인할 수 없다. 뭐 하는 것이 진주어 자리 there were more of them. 더 많은 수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. 어, 사람들의 이런 질, 뭐 행복, 건강, 그다음 둘 다 뭐 아니든지 간에 뭐는 부인할 수 없다. 확실한 거는 이거다. 뒤에 양적 변화, 즉 사람이 많다, 많아졌다. 라는 건 확실하다. 자, 그리고 regardless는 뭐뭐에 관계없이 regard가 원래 신경 쓰다, 걱정하다잖아요. 자, 여기 바꿔 쓸 수 있는 말 irrespective of 같은 말입니다. 자, 농경은요. 그래서 both supports and requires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을 부양하고 필요로 합니다. 뭐 할? To grow the crops that sustain them. 그들을 지탱해주는 이게 주어가 없으니까 주관대고요. 그들을 지탱해주는 농작물을 기를 더 많은 사람을 필요로 하지요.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수가 많아진다, 많아진다, 봐놓으세요. 사람 수 많아진다. 그걸 키워야 되니까. 자, estimates vary. 추정치가 주어고 동사는 단수입니다. 아, 일형식입니다. 수동태 불가. 자, 추정치는 다양하지만 증거는 points to 어, increase 여기 decrease 들어가면 안 되겠죠. 증가를 보여줍니다. 인구의 증가죠. 계속 증가했다고 얘기해 주지요.
From 일에서 오백만 명에서요. To 수억 명, a few hundred는 수억이죠. 명으로 늘어났다라는 걸 보여줍니다. Once 뭐 하고 나서, 자, 농경이 이미 일어난 거니까 had 피피죠. Had became 대과거 확인. 그리고 established 이 형식이니까 보어 자리에 형용사인 과거분사가 왔네요. 왜냐하면 농경은 설립하는 게 아니고 되는 거니까 사람들에 의해서. 자, 그리고 더 많은 인구는요. Doesn't just mean 뭘 의미하지 않는다. 여기 to increase도 괜찮나요? 안 되죠. mean은요. ing 들어갔을 때 뭐뭐를 의미하다란 뜻이고 to가 들어가면 뭐뭐를 의도하다란 뜻이라서 얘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뜻이 바뀌어서. 모든 것의 규모를 확장하는 것을 이것만을 단지 의미하지는 않아. Like buying 더 많은 시리얼 상자를 더 큰 가족을 위해 사는 것처럼 이런 걸 의미하지는 않아. 그러니까 단순히 양만 늘어난 걸 의미하지는 않아. 자, it brings 뭘 가져왔어? 여기 그러면 새로운 내용이 나올 거니까 항상 맥락 바뀌면 삽입 나올 수 있습니다. It brings qualitative changes. 질적인 변화를 가져온대요. In the way people live. 질적인 변화는 삶의 질 같은 거죠. 사람들의 삶의 방식에. 자, in the way 자리에 여기 how 들어가면 안 되죠. 그러면 in which는 가능하나요? 가능하죠? 그러면 얘 싹 날리고 in how people live는요? 걔도 괜찮죠? The way를 살리든 관대, 아, 관계 부사 how를 살리든 둘 중에 하나만 살려도 되죠. 그리고 in the way 살리고 뒤에 아, how 대신에 그럼 이렇게 적을게요. that은 들어가는 건 괜찮나요? 괜찮죠? 자, 그럼 질적인 변화 뭐야? 사람들의 생활 방식 을 바꿨죠. 자, 예를 들면 어떤 거 더 많은 사람들이 많아지, 많은 사람들은 뭘, 뭐가 많아지는 걸 의미해? 질병의 증가를 의미하죠. 더 많은 종류의 질병. 예를 들면 질병 증가를 의미하겠죠. 특히 when 그 사람들이 are sedentary. 요거 단어 어휘 알아놓으세요. 정착해 있을 때. 거기에 그냥 settle down 정착해서 계속 한 곳에 우리 정착생활 하니까 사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은 또한 can store food for long period. 장기간 동안 음식을 보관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내용 전체죠. And it이 와야 되겠네. 그리고 그것은 만들어낸다. 단수 확인. A society with haves and have-nots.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를 만들어낸다. 즉, 자, 생활 방식, 질적인 변화가 일어났고요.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예시로 질병이 많아졌고, 그 다음에 뭐가 만들어진다? 또한 사람들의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. 이걸 뭐라고 해? 빈부격차. 가 뭘로 인해서 나타난다고 해? 여기서는 음식 보관이죠.
원시시대 생각하시면 됩니다.